스타 테노어 요나스 카우프만. 지렸다. 다 가진 남자 요나스 카우프만. 그에 대해 알아보자. 2013년 7월 뮌헨 국립극장에서 베르디 오페라 일 트로바토레 프로덕션을 위해 뮌헨에 머물던 카우프만. 이 작품은 세계적인 한국인 베이스 연광철 선생님이 페란도 역할로 참여한 작품이기도 하다. 화요일 성공적인 공연 후 휴식 중인 카우프만은 수요일 오후 뮌헨 극장에서 갑작스러운 전화를 받게 된다. 그날 저녁 로엔그린을 공연하기로 한 테너 플로리안 포크트가 당일 오후에 건강상의 문제로 공연을 취소하였고, 전세계 어디서도 공연 몇 시간 전에 로엔그린 찾을 수 없었던 극장은 몇 년 전에 인 프로덕션을 노래한 카우프만에게 전화한 것이다. 전날 트로바토레를 노래한 카우프만이 다음날 로엔그린을 또 노래한다? 더 큰 문제는 로엔그린 다음날 트로바토레 공연도 예정돼 있었다. 즉 트로바토레, 로엔그린, 트로바토레. 자살 행위나 다름없는 제안을 받아들인 카우프만은 첫날 트로바토레 만리코, 둘째 날 로엔그린의 로엔그린, 셋째 날 다시 만리코를 완벽히 시전하며 극장의 구원자가 되는 동시에 뮌헨에서 레전드를 찍었다. 특히 둘째 날 요나스 카우프만의 로엔그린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경이로움마저 느껴졌다. 세 번 연장 공연 후 충분한 휴식을 가진 카우프만은 2013년 7월 10일 트로바토레 공연을 다시 잘 마치고 마지막 커튼콜 중에 갑자기 뮌헨 극장장이 무대에 마이크와 함께 올라온다. 그리고 지금부터 카우프만을 바이에른 궁정 가수로 선포합니다. 아, 실화냐? 지난주 극장을 구한 공로와 많은 업적이 더해져서 그를 뮌헨 극장 캄머쟁어로 선정한 것이다. 사실 이날은 공연 전부터 이상한 조짐이 있었다. 시즌 중에 공연이 없었던 브린 터펠이 정장 차림으로 극장 식당에 보이기도 했고, 그의 전 와이프와 아들도 멋진 차림으로 극장 식당에서 목격되었다. 사실 가족과 친구들만 알려준 극비 서프라이즈였던 것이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의 인생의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 아닌가 생각해본다.
그날 공연 후 30분이 넘는 기립박수가 계속되었다. 뮌헨에서 태어나 뮌헨에서 자라고 또 뮌헨에서 공부하고 뮌헨의 자랑이 된 오리지널 뮌히너 테너 요나스 카우프만은 뮌헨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가수임에 분명하다. 안 부럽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